안녕하세요. 비제이 진우의 줄서는 정책자금. 야, 벌써 <coughs> 제가 너무 큰 톤으로 올라갔습니다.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coughs> 야, 벌써 우리 방송이 일곱 번째 방송이 됐네요. 음, 어우, 별풍선 상관협회님 시작하기도 전에 별풍선 쏘시더니 그냥 마구마구 쏘시네요. 벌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상관협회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oughs> 음, 아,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는데 벌써 일곱 번째 방송이 됐네요. 야, 빨라요, 빨라. 그죠? 아, 우리 팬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 팬님들, 어, 지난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내셨는가요? 저는 정말 바쁘게 지냈습니다. 뭐 가산, 부산, 군산, 익산, 논산 완전 막 산으로 산으로 날아다녔습니다. 어, 굉장히 바쁘게 다녔고, 어, 제 멘티 기업들이 저를 어, 불러주셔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고 정말 바쁘게 움직였던 하루였는데, 야, 엄청나게 더웠습니다. 지난주 역시 요번 주까지 아직도 덥고, 어, 물론 이제 저녁에는 약간 싸, 아, 바람이 살살 부는 것 같긴 한데, 어, 한낮에는 아직도 어, 참을 수 없을 만큼 더위가 있긴 합니다. 그죠? 그래도 어, 우리 팬님들 이 무더운 더위 잘 이겨내시고, 아, 저 휴가요. 내일부터 휴가 갈 겁니다. 내일부터. 어, 우리 아들하고 또 물놀이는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어, 물놀이 하러 갑니다. 네. 자, 우리 팬님들 그 우리 팬님들은 어, 기적이 있다고 믿으시는지 없다고 믿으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우리 아인슈타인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죠. 어, 세상에는 기적이 있다고 믿는 사람과 기적이 없다고 믿는 사람이 있는데, 어, 우리 팬님들은 어, 어떤 부류의 어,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저는 기적이 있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네, 그리고 제 주변에 기적이 일어나는 일들을 늘 봐왔고 오늘도 어, 그 기적을 한번 봤습니다. 아, 어, 상가연합회님은 휴가 안 가세요? 아, 어디로 가는지는 비밀. <laughs> 기적이? 기적이, 기적이, 기적! 기적! 기적이 말고요. 별풍당나님. <laughs> 비트캠프? 비트캠프 이름 참 저기 하네요. 음, 안 웃김. 음.
자, 그래서 어, 그 기적이 일어나는 걸 봤는데 어떤 거였냐면, 이분은 어, 그 도자기를 파시는 분인데, 음, 그 도자기를 팔기 위해서 카페를 만들어서 어, 도자기를 계속 운, 에, 카페를 계속 운영하고 있는 차에 한 방송국에서 연락이 와서 중국의 부호들만 모이는 그런 도자기 모임에 어, 와서 어, 발표를 좀 해주고 도자기 소개를 해주고 이런 어, 상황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저한테 이제 전화 통화가 됐는데, 아, 역시 한 가지 일을 가지고 자기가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다 보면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일어난다고 믿으면 그 기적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이 기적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팬님들도 하루하루를 기적이라고 생각하고 그 기적을 어, 하루하루 성공의 길로 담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방송이 뭘까요? 정책자금 고수가 되는 백팔 가지 전략. 중국 부호를 티, 티한 떡볶이도 있을까? 중국 부호를 위한 떡볶이 당근 있죠. 당근 있죠. 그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그 상가연합회님하고 한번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진짜 그거. 중국 부호를 위한 떡볶이 금가루도 좀 뿌려주고 어, 대박 날 겁니다 아마. 자, 여섯 번째 전략, 침대 축구 전략. 저 보이시죠? 막 침대 막 누워있는 모습. 자, 아, 이게 뭐냐면 사실 제가 저도 이 전략을 써먹었는데 이 전략 이름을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략을 생각하면서 이름을 어, 침대 축구 전략이라고 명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유레카님 들어오셨고요. 자, R&D 과제 평가의 당락은 사실 대면 평가에서 이제 결정될 만큼 철저한 대면 평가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대면 평가가 축구로 말하자면 전반전하고 후반전으로 구분이 돼 있어서 어, 대면 평가장에서의 전반전은 이십 분 동안 파워포인트로 작성된 발표 자료를 발표하는 것이고, 어, 후반전은 평가위원들로부터 이제 질의를 받고 이에 이제 구두로 답변을 하는 질의응답 시간 이십 분이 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음, 대면 평가 점수는 어, 사실상 어, 전반전에 해당하는 프레젠테이션이 끝나면 어느 정도 당락이 결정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될 부분이 하나 있어요. 후반전에, 후반전에 해당하는 그 큐 앤 에이는 전반전에 부여했던 점수에 대해서 검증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그 질의응답 시간이 심사위원들이 이제 평가받는 기업에게 이 가점을 주기 위한 게 아니고, 전반전은 가점을 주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발표를 했지만, 어, 후반전은 감정을 주기 위해 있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대면 평가를 준비하는 기업은 프레젠테이션 연습뿐만이 아니고 질의응답에 대한 철저한 준비도 병행해야 됩니다. 그런데 대면 평가 연습만 하고 질의응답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를 안 하면 어, 점수를 많이 깎아먹게 됩니다. 그래서 어, 참고로 우리 협회에서 한국기술개발협회 코테라에서는 이 질의응답 준비를 위해서 큐 앤 에이 오십 선을 멘티 기업으로 하여금 준비하도록 어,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질의응답 오십 선을 가지고 연습을 하게 합니다. 음. 어, 그래서 앞에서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 프레젠테이션만 어, 열심히 준비하다 보면 어, 큐 앤 에이에 대해서 어, 제대로 답변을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질의응답 시간에 질문을 받는 족족 전반전에 받았던 점수를 깎아먹게 됩니다. 감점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질의응답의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되고, 또, 어, 이렇게 이제 대면 평가할 경우에 통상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질문을 받게 되는데, 하나라도 질문을 덜 받는 게 우리한테는 유리합니다. 그래서 저도 예전에 이제 그 대면 평가 받을 때 하나의 질문이 나오면 길게 끌고 갑니다. 답변을 길게 끌고 가는데, 이 전략이 바로 침대 축구 전략이었다는 것을 제가 아, 이 방송을 하면서 다시 명명을 하게 된 거죠. 그전에는 침대 축구 전략이라는 생각도 못했었어요. <laughs> 그런데 이렇게 이제 침대 축구 전략이라는 어, 전략을 세우게 되었고요. 아, 유레카님 별풍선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어, 질문을 덜 받는 게 유리하잖아요. 그래서 전반전에 한 골이라도 넣으려고 치면 후반전에는 사소한 몸싸움이라도 해가지고 우리가 두루 눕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이게 이제 우리가 중동 축구에서 착안한 침대 축구 전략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잠시만요. 별, 아, 유레카님이신가. 아, 별풍선 계속 날려주면 제가 방송하는데, 어, 약간의 지장이 옵니다. <laughs> 그래도 좋습니다. 그래도 좋습니다. 유레카님, thank you. 자, 그래서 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라도 질문을 줄이기 위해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할 때 질문한 심사위원이 어디서 끊어야 할지 모를 정도로 우리가 상세하고 길게 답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즉, 어, 이거는 한번 보실까요? 이러이러하고 저러저러해서 요리요리 되는데 저리저리 하게 되면 이리이리 하게 되어 요리요리 되는 결과가 있어서 이리저리 요리저리 해서 어, 저리이리 되어 이리요리 되기 때문에 이리저리 하려면 저리이리 해서 뭐 이런 식으로 길게 길게 하나의 질문에 대해 답변을 길게 끌어간다면 전체 질문의 수를 줄여서 감점을 최소화할 수 있게 되는 전략입니다. 바로 이러한 전략을 침대 축구 전략이라고 코테라에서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중요한 거는 사실 큐 앤 에이 오십 선과 같은 철저한 사전 준비를 통해서 그 어떤 질문이 와도 그 질문에 대해서 자신 있는 답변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게 가장 바람직한 방법입니다. 그래야 어, 심사위원들이 음, 이 기업에 대한 평가도도 높아지고 어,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더 힘들겠다? 아, 이렇게 하는 게 사실은 더 힘들 수도 있지만 그거는 순간, 어, 판단을 잘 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길게 끌어가는 거예요. 길게. 길게 끌어가고, 사실 그런데 제가 맨 막판에 답변 드렸듯이 큐 앤 에이 오십 선과 같은 철저한 준비를 통해서, 어, 답변을 하면, 어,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협회에서는 요런, 어, 큐 앤 에이까지 준비를 해서 사전 리허설까지 다 해서 멘티 기업이 성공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어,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죠? 자, 그러면, 어, 침대 축구 전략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어, 질문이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오는데, 아, 침대 축구 전략. 자, 전반전, 후반전으로 나눠서 이십 분 발표, 이십 분, 어, 질의응답. 그런데, 어, 전반전에는 발표를 잘 했다면 후반전에는 질의응답을 잘해서 채, 예, 질의응답을 최소화시켜서 점수의 감점 요인을 받지 않도록 우리가 준비를 하면, 어, 된다라는 말씀이고, 어, 시간 끌기 전략이 바로 이, 어, 침대 축구 전략입니다. 어, 시간 끌기 전략. 역시 상가연합회님은 센스, 센스 최고예요. 최고. 음. 아까 침대 축구처럼 막 누워있는 장면 보셨죠? 딱 그거 연상하고 우리가 질의응답이 딱 들어왔을 때 최대한 길게, 어, 아는 거는 정말 자신 있게 막 쫙 끌고 가면 됩니다. 이게 바로 침대 축구 전략입니다. 자, 다음 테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